이게 그죠? 사, 사람이 박은 게 아니죠, 이거는. 예, 예, 사람이 박은 게 아니에요.
<laughs>
구에이디 맞으시죠?
네네. 구 에이디? 맞는 것 같.
먼저 스코프 끼시고 N 방향 봐주세요.
네.
이제 마우스를 편하게 잡아주시고 패드를 최대한 다 써주시면서 눈 감고 돌려주실 거예요.
네.
그냥 편하게 휙 돌려주시면 돼요.
선, 선, 선 상태에서 쏘면 되죠?
네, 줌 키시고 쭉 돌려줄게요.
다 돌렸어요.
나침반 기준으로 구십 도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어디로 향하고 있죠?
백칠십. 그러니까 이게 문제죠.
네, 거의 백팔십 도를 향하고 있으니 감도를 확 깎아주도록 할게요.
네네.
삼십육에서 이십오까지 깎아줄게요.
이십오. 네, 했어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한번 편하게 돌려보시도록 할게요.
네.
눈 감고.
다 돌린 것 같아요. 어?
오른쪽으로도 똑같이 눈 감고 편하게 돌려줄게요.
네.
구십 도 근처로 갔나요?
구십 도 아니에요. 네.
이제 좌우를 간단하게 맞추셨으니까 수직 감도를 맞춰보도록 하죠. 저 따라서 여기 백 미터 레인지에 와주세요.
네네.
이제 엠포 no parts standing shot으로 백 미터 표지판을 쏴줄 거예요. 이때 좌우 반동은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무조건 수직 반동에만 신경 쓰면서 상단과 하단 사이에 사십 발을 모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풀 파츠로 쏘나요? 아니면
아니 아니요, no parts standing shot으로.
백, 저기 쏘면
처음 하시는 거라 아마 빡셀 텐데 집중 많이 하시고 반동 안 잡히면 손에 힘 더 주셔야 돼요.
네네. 와, 이거.
이제부터 반동이 어떻게 튀는지 관찰해 주셔야 돼요.
네.
제 라이브 들어와 주시겠어요? 제 라이브 보이세요?
네네, 보고 있어요.
일단 수직 감도를 영 점 육오로 설정해 주시고 열탄창 쏘고 감도 조정하고 열탄창 쏘고 또 감도 조정하는 식으로 할 거예요.
네. 네네. 네. 잠시만요. 네, 맞췄어요.
열탄창 동안 에임이 이런 식으로 상탄이 튄다면 수직 감도를 영 점 영오 올려주도록 하면 돼요.
네.
제가 감도를 떨어뜨리긴 했지만 반동 제어는 사실 감도보다는 숙련도가 더 중요해요.
네네. 음.
어떤 감도를 쓰든지 모두 이 정도 반동 제어가 가능하긴 해요.
네네.
만약 모든 감도의 반동 제어가 가능하다면 편한 거를 기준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아, 네네.
정확도는 필수고요.
쏴볼게요, 그러면.
사십 발 끊지 말고 쭉 쏴보도록 할게요.
네네. 이게 초탄 말고 다 튀어요.
뭐 감도가 낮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숙련도 부족이 더 클 거예요. 연습한다 생각하고 열탄창 다 쏴보도록 하죠.
하탄은 내지 않으면서 상탄이 전체적으로 튄다면 수직 감도만 영 점 영오 올리도록 할게요.
계속 상탄 튀긴 하는데 아까보단 좀 많이 덜 튀어요.
네. 열탄창 마저 쏠게요. 열탄창 다 쏘시면은, 어, 만약에 상탄이 전체적으로 튄다 이러면은 감도를 영 점 영오 수직 올려줄게요.
음, 이제는 그래도 표적 제한에 다 들어오긴 해요.
지금 다 들어와요?
근데 들어오긴 해요.
하탄도 안 튀고 상탄도 안 튀죠 지금?
상탄 살짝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 안에는 들어오긴 해요.
네. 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미세 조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영 점 팔이라고 하셨으니까, 자, 저도 똑같이 영 점 팔로 하고, 자, 이제부터는 아까보다 더 집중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제는 여기 백 미터 타겟지 여기 머리 위, 여기 아래 이 사이에 다 집어넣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똑같이 스탠딩 샷 사십 발을 똑같이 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좌우고 중 넣으시는데 지금, 어, 저 제가 평소보다 마우스를 조금 더 불편하게 많이 내렸거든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근데 이게 만약에 보통의, 보통은 이렇게 상탄이 많이 튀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네.
네, 이렇게 좀 많이 튀실 거예요. 자, 이러면 감도를 아까와 똑같이 올려주시되 이번에는 영 점 영오가 아니고 한 영 점 영이 정도로 조금 미세 조정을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이 사이 정도에 대충 들어온다 싶으면은 그때 편한 감도를 찾으셔서 이제 그 수직 감도를 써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 똑같이 네, 쏴주도록 할게요.
아, 네네. 살짝 살짝 벗어나네요. 살짝 살짝.
네, 상탄이요. 네, 그러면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삼 정도로 올려주도록 하죠.
네네.
지금 감도가 천육백에 이십오셔가지고 굳이 수직 감도를 일 이상 안 쓰셔도 충분히 영 점 팔로도 충분할 거거든요. 애초에 감도가 높으셔가지고.
방금은 마지막 열 발 빼고는 다 들어갔어요.
아, 다 들어왔어요? 어떻게 반동이?
네. 지금 상탄이 걔 가운데에 살짝 살짝 튀다가 아니면 하탄이 한번 튀어요.
아, 주로 상탄이 일단 많이 튀고, 어, 중반부,
그걸 잡으려고 네네. 제가
중반부까지는 조금 많이 들어가나요?
네네.
아, 그래요? 감도 자체는 편하신가요? 아니면 좀 불편하신가요?
이거는 제가 장 이렇게까지 내려본 게 처음이라서 이건 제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거 조금 익숙해지셔야 되고, 자, 그러면은 어, 이제 좌우 감도 한번 미세하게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네.
이 배율 껴주시고 수직, 어, 껴주시면 돼요. 파츠 수직 껴주시면 돼요.
이 배율 잠시만요.
영상에도 나와 있듯이 수직 감도는 만약에 영 점 팔과 일 점 이의 샷발이 완벽하게 동일하다면은 영 점 팔을 써주는 게 더 좋아요.
네. 네네.
수직으로 타겟 서칭을 할 일이 배그에서는 많지가 않고 적은 기보의 장점과 정밀도의 장점을 수직 감도에서만큼은 누려주는 거죠. 좌우 감도에 있어서는 타겟 서칭을 좌우로 하는 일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샷발이 만약에, 어, 감도가 이십 대, 이십일 대의 샷발과 그리고 삼십일 대의 샷발이 완벽하게 동일하다면은 이제 삼십일 대의 샷발을 써주셔야 돼요.
네네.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어, 내가 삼 인칭 유저인데 그리고 조금 라이트하게 즐기는 유저다 이렇게 하면은 뭐 굳이 정밀도를 완벽하게 추가할 필요 없이 조금은 포기를 하시고 좀 높은 감도를 쓰는 것도 뭐 무방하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앉아서 이 철 기준 오른쪽에 앉아서 중앙 집탄을 한번 박아주도록 할게요. 앉아서 사십 발 풀연사로 한번 박아줄게요.
지금 이게 제가 마지막으로 쏜 거거든요.
네, 어, 탄착군 자체가 좌우로 튀는 거는 이제 조금씩 잡아주시면 되는데 일단 수직이 잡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거 기준에서 이거보다 조금 더 안으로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수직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수직. 자, 일단은 좌우 잡지 마시고요. 여기 앉아서 수직만 한번 온 집중을 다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네. 쏠게요.
네. 어, 좋아요. 네, 수직 이 정도면 엄청 깔끔해요. 이 정도만 나와주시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인게임에서 뭐 원 만드는 연습하는 것도 아니고, 네, 이 정도만 나와주셔도 충분하니까.
네네.
자, 이- 그러면은 어, 작은 거 한번 감도를 올 이십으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한번 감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조준 감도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싹 다 이십으로 떨어뜨려 주세요.
네, 바꿨어요. 어, 확실히 좀 덜 튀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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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오 탄 좀 가져올게요.
어, 좋아요, 좋아요. 훨씬 안정적이다. 네, 계속 쏴볼게요. 지금 이십 쓰시고 계시는 거죠?
네네.
어, 제가 볼 땐 집탄이 훨씬 더 좋아졌거든요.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일단 좌우로 불규칙적으로 튀는 게 많이 사라져가지고, 어, 일단은 조금 더, 자, 다시, 어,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서 다시 사십 발 앉아서 중앙 집탄 똑같이 한번 박아주도록 할게요.
네. 한 번씩 자꾸 튀네요.
다시 한번 와보세요.
네, 네네.
네, 자, 이거 수직을 조금만 더 한번 신경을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수직이 아까랑 똑같은 말인데, 네, 수직이 이게 일단은 튀는 비율이 균일해야 돼요. 위아래 높이가 일단은 균일해야지 어느 정도 잡혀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 좌우로 튀는 거는 괜찮아요.
네.
근데 이거 보시면은 지금 이 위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수직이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데 좌우가 조금 아쉽고요.
네네. 네.
네, 다시 뒤에서 열탄창 쏘면서 연습을 해볼게요. 자, 감도를 조금만 더 떨어뜨려 볼게요. 이 정도 떨어뜨려 볼게요. 이. 스코프 이. 싹 다 이. 네, 스코프 모드 통일해 주시고요.
네.
자, 똑같이 수직 신경 쓰면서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어, 좋아요. 이 정도 수직 나면 엄청 깔끔해요, 이거. 자, 수직, 수직. 어, 깔끔해요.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아, 방금 제가 실수했어요.
네네, 다시. 괜찮, 괜찮. 실수하면 뭐 어때? 네.
오, 좌우 튀는 거 봐.
아, 깔끔해요. 이 정도면 충분히, 그 맨 처음에 감도가 몇이었죠? 몇이었죠? 여기 한번 다시 보실래요?
제 시작하기 전에요?
그 삼십육이, 삼십육에 이에 삼십육이었죠.
네네.
앉아서 삼십육에 이로 한번 쏴보실래요?
지금 이 감도라니까 수직을 못 잡겠는데요?
네, 그게 상하로 불규칙적 지금. 네, 상하로 엄청 많이 튀어요.
<laughs> 엄청 뛰어요. 네네. 오, 잠시만 떨고 한번 써볼게요.
네. 아, 좋아요. 훨씬 진짜 아까 아까 비교하신 거 보셨잖아요.
네. <laughs> 엄청 많이 뛰네요.
네네, 이게 네, 이게 하면은 엄청 깔끔하게 박혀요.
이, 이게 훨씬, 네.
음. 이 정도만 이제 연습하셔가지고 쏘시면 엄청 깔끔해요, 진짜. 네, 말, 말 안 돼, 말 안 돼.
어, 나머지 지금 좌우 튀는 건 제가 이거 내리는 게 안 익숙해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그 좌우 이 정도 튀는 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써주셔도 돼요. 네,
어, 지금 사실 저는 이것만 해도 되게 고마운데?
그죠. 예, 거리가 멀어져, 이게 거리가 멀다 보니까 뭐 완전히 원으로 박기는 좀 힘들고요. 이것만 쏘셔도 어우, 깔끔해요, 깔끔해. 네, 됐어요. 감도 이쪽, 이렇게 네, 하시면 될 것 같고, 수직, 네네, 수직 같은 경우에는 감도를 좀 많이 떨고 가지고 이게 좀 불편하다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가이드라인대로 그거 똑같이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나머지 제가 연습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아까 이로 쏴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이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몰랐는데.
이게 이제 조금 사람이 쏘는 것 같잖아요, 이게.
네. 아, 타이밍도 딱 맞네.
그죠? 네, 딱 깔끔하게 된 것 같네요.
아, 깔끔하네요.